아이 시원해, 아이 시원해, 아이 시원해. 탱탱이 아이 시원하다.
아, 방귀 꼈다.
응? 방구 꼈어?
대만족, 대만족.
아유, 아이고 그래.
밥도 먹고 대만족. 오이 스트레칭.
아이고 아이고. 오 스트레칭. 어휴 어휴 시원해, 아이 시원해, 시원해.
어야야야야야야야.
아이 시원해. 아이 시원해, 아이 시원해. 우리 탱탱이 시원해요.
탱탱 볼이 빵빵해요.
방구 냄새 난다. <laughs> 방구 뽕 꼈어요, 우리 탱탱이가. <laughs>
할 뻗는 거 봐.
아 시원해, 아이 시원해, 아이 시원해. 아이 시원해. 아이 시원해, 아이 시원해라. 아 시원하지? 등이 얼마나 그냥 맨날 누워있으니까 그지? 이렇게 시원한 거야. 이렇게 시원한 거야. 이렇게 시원한 거야. 이렇게, 이렇게 시원.
대만족한 회장님.
이렇게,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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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죠? 어휴, 어휴, 그래, 그래. 그랬죠, 그랬죠, 그랬죠. 그랬죠요. 스트레칭도 잘해, 우리 탱탱이가. <laughs> 아유. 스트레칭하는 탱탱이. 똥 안 쌀 것 같은데? 냄새는 안 나는데? 응, 응. 또 졸려요? 또 졸려? 배가 부르니까 또 졸려? 아이고. 배가 부르고 나니까 그냥 뭐, 응? 또 잠이 와? 응? 그렇게 많이 잤는데? 아이고. 잘하나 봐. 또 졸린가 봐. 졸린가. 아, 착하다. 탱탱이 엄청.